이십삼 년 설 고향 코스트코 프로모션 및 일월 위스키 and 리큐르 가격 리스트입니다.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우선 설 특설 매대부터 가시죠. 조니워커 블랙 칠백 밀리리터 사만 천사백구십 원 하이볼잔이랑 코스터 같이 준답니다. 다음은 골드 리저브 칠백오십에 칠만 사천구백 원 아이스큐브 준다는데 개인적으로 전 효과 별로였어요. 발렌타인으로 가시죠. 마스터즈 칠백 잔 두 개 같이 주나보네요. 사만 구천오백구십 원. 로얄 샬루트 몰트 칠백에 이십칠만 이천구백 원. 이십일 년은 이십삼만 구천팔백칠십 원. 난 언제 저런 거 먹어보냐. 무난한 발렌타인 이십일과 십칠은 칠백 밀리리터 각각 이십일만 오천구백 원, 십삼만 구백 원. 아이고 힘들다. 조니워커 블루 한정판 모식이라는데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삼십칠만 구천구백 원. 그냥 블루 먹는 게 낫지 않나? 글렌리벳 칠백은 칠만 오천구백 원이고요. 죄송해요. 벤로백 정확한지 뭔지 모르겠어요. 칠백에 팔만 구천구백 원. 그리고 사실 나는 이거 사러 왔지롱. 일 점 칠오 리터 화수원 팔만 오천구백 원. 그 옆에 일 리터짜리 잔 두 개 있었는데 오만 삼천구백 원인데 그거는 품절됐어요. 왜냐면 내가 마지막 하나 남은 거 샀거든. 젠틀맨 잭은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 칠백 밀리리터에 오만 팔천구백 원인데 잔을 줍니다. 잔은 예뻐요. 시바스 레갈 아니고 시바스 리갈 하이볼 잔 같이 주는데 이 리터에 오만 육백 원입니다. 이월 삼일까지 행사하네요. 주라를 빼먹을 수도 없죠. 주라는 십이 년 sherry cask가 칠만 사천구백 원이고 십팔 년짜리는 욕 아닙니다. 십오만 구천구백 원. 이제 특설매대 끝나고 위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일단 대용량 일 점 칠오 리터 토르 망치들부터 살펴보시죠. 스카치 이만 팔천칠백구십 원. 이걸로 하이볼 만들면 맛있습니다. 아이리시는 사만 구천구백구십 원. 이번에 한 병 더 사왔지롱. 그 옆에 blended 십이 년 스카치 위스키는 칠만 구천구백 원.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았던 캐나디안은 삼만 사천구백구십 원. 아니 근데 대체 테네시는 왜 안 들어오는 거야? 빨리빨리 좀 입고해주세요. 와일드 터키 팔 년 행사하고 있습니다. 가격이 얼마냐? 육만 구백 원이네요. 자, 이제 컷없이 쭉쭉 갑니다. 아메리칸 보드카 일 점 칠오 리터죠. 만 오천오백구십 원. 벨스, 으악! 젠장 벨스 스카치 일 리터 이만 구백구십 원. 딘스톤 버진 오크 오만 칠천구백 원 칠백 밀리리터입니다. 꼬냑 레미마틴 브이에스오피 칠백에 칠만 오천구백 원. 아까 그거였네. 이거는 스킵하시죠. 그 다음 제가 감동받았던 헤네시 브이에스오피 칠백 밀리리터에 팔만 천구백 원. 역시 이게 좀 더 비싸죠. 솔직히 얘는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그냥 넘어갈게요. 아이리시 싱글 몰트 허니 잭 다니엘 허니와 아, 가격 똑같습니다. 일 리터 각각 오만 삼천구백 원씩. 글렌피딕 칠백 밀리리터에 팔만 칠천구백 원. 이번엔 프렌치 보드카입니다. 이건 좀 더 비싸죠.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레비톨 버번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칠만 오천구백 원. 아 이거 깜빡할 뻔했어. 나 먹어보고 싶은데. 아일레이 싱글 몰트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팔만 오천구백 원. 보드카로 넘어가 보시죠. 앱솔 보드카 삼만 천구백구십 원 일 리터요. 그 옆에 있는 거는 grapefruit 맛인데 삼만 오천칠백구십 원. 캠핑장에서 우연히 먹었던 커클랜드 꼬냑 엑스오는 꽤나 맛있습니다. 십일만 삼천구백 원이고요. 이거 진짜 개꿀이죠. 런던 드라이진 여름에 처먹으면 존나 맛있어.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. 돈 올렸짱 오만 오천구백 원입니다. 칠백오십 밀리리터.
야, 모히또 개인적으로 내 스타일 아니에요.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. 몰디브나 가야죠. 봄베이로 넘어가겠습니다. 봄베이 런던 드라이진 일 리터에 삼만 구천구백구십 원. 브레브는 사만 사천구백구십 원. 저 핑크색은 나도 안 먹어봤어요. 나도 몰라. 그리고 나 이거 꼭 먹어볼까. 커클랜드 데킬라 아니에요인데 이거는 팔만 칠천구백 원 일 리터입니다. 가격이 좀 있지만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. 어릴 때 돈 없어서 많이 사먹던 호세 쿠엘보 일 리터구나. 숙취 쩔어요. 사만 천구백구십 원. 그 옆에 데킬라 실버 일 점 칠오 리터 이것도 사실은 비추드립니다. 육만 칠천구백 원. 말리부도 역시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큰 거네요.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그 옆에 있는 바카디 럼을 먹어보자면 럼은 일 리터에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. 이거 쌉니다 확실히. 예거마이스터 논란의 예거마이스터 삼만 구천구백구십 원. 큰 용량이니까 여러분 비싸다고 오해하지 마세요. 핸드릭스 진은 개인적으로는 참 좋아합니다. 칠백 밀리리터에 사만 삼천구백구십 원. 저 옆에 뭐 할인하다고 써져있는데 난 저거 뭔지 몰라. 그냥 꼽사리 하나 껴있었어. 아이리시 크림 리큐르 이거 정말 사기템이죠. 삼만 천구백구십 원. 베일리스 먹느니 난 저거 먹고 말지. 베일리스 뭐 크림 넘어갔는데 그건 가격 이따가 보시고, 이번 베일리스 진짜는 일 리터에 삼만 칠천사백구십 원입니다. 코인트로 리큐르 칠백 밀리리터에 삼만 이천구백구십 원인데 저거 프랑스 발음이 난 뭔지 모르겠어. 가장 무난한 깔루아입니다. 이만 구천이백구십 원 일 리터인데 이거 할인 행사하고 있네요. 아, 며칠까지냐? 이월 삼일까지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꼭 달려가시고요. 아까 그 대용량이 없던 스파이스 럼, 아, 이것도 일 점 칠오 리터죠. 삼만 천구백구십 원인데 스파이스 럼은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 여기까지입니다. Thank you.